Sipping on my cup, got my photo. Sipping on my cup, got my photo. You know she love the camera. Snapping the picture the way she be moving, I love the camera. Sipping on my cup.
저는 광명뉴타운 중개전문 초이스부동산 대표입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3주 광명 자이더샵포레나 광명 1구역, 광명 트리우스 광명 2구역, 센트럴 아이파크 광명 4구역, 광명 자이 힐스테이트 SK뷰 광명 5구역, 광명 뉴타운 11구역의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 및 트리우스광명 아파트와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아파트 최저가 전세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4년 8월 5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0.07% 상승, 전세가격은 0.06% 상승을 기록했다고 발표했는데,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0.06% 대비 상승폭이 유지되었고, 수도권은 0.16%에서 0.16%로 상승폭 유지, 서울은 0.28%에서 0.26%로 상승폭 축소, 지방은 마이너스 0.02%에서 마이너스 0.02%로 하락폭이 유지되었습니다. 광명자이더샵포레나 광명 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39타입은 2억, 49타입은 2억 7천, 59타입은 3억 2천에서 3억 8천, 74타입은 3억 5천에서 4억 5천, 84타입은 4억 7천에서 5억 1천, 112타입은 6억에 나와 있습니다. 트리우스광명 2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36타입은 2억 3천에서 2억 5천, 59타입은 4억에서 5억, 72타입은 4억 8천에서 5억, 84타입은 5억 8천에서 7억, 102타입은 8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광명 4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타입은 4억 1천에서 4억 8천, 75타입은 5억에서 5억 5천, 84타입은 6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SK뷰 광명 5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1타입은 3억 1천, 59타입은 3억 5천에서 4억, 71타입은 4억 2천에서 5억, 84타입은 5억 7천에서 6억, 99타입은 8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뉴타운 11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59타입은 4억 3천에서 4억 6천, 74타입은 3억 6천에서 4억 5천, 84타입은 4억에서 6억, 101타입은 6억 2천에서 6억 3천에 나와 있습니다. 우선 2024년 10월 말 입주 예정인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아파트와 2024년 12월 말 입주 예정인 트리우스 광명 아파트 전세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광명 2구역 트리우스는 36타입 최저가 전세 시세는 2억 5천에서 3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트리우스 2구역 59타입 최저가 전세 시세는 4억에서 5억에 나와 있습니다. 트리우스 광명 2구역 72타입 최저가 전세 시세는 4억 8천에서 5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트리우스 광명 2구역 84타입 최저가 전세 시세는 4억 3천에서 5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트리우스 광명 2구역 102타입 최저가 전세 시세는 6억에서 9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2024년 10월 말 입주 예정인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아파트 전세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39타입 전세 시세는 3억에서 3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49타입 전세 시세는 3억 6천에서 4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59타입 전세 시세는 4억 4천에서 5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74타입 전세 시세는 5억에서 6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84타입 전세 시세는 5억 3천에서 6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아파트나 트리우스 광명 2구역 입주 문의 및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각 타입별 옵션 사항이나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